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안입니다. 오늘은 색다른 안동 여행 방법을 소개합니다. 안동 여행 갔을 때 아마 보통은 안동 찜닭과 같은 유명한 안동 음식들을 먹고 월영교와 같은 유명한 안동 여행지들을 가셨을 건데요. 하지만 여기에 안동 사람들과 만남을 추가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마 조금은 더 색다르게 안동 여행이 다가올 것 같아요. 가장 쉽게 안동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안동에서 다양한 체험, 즉 원데이 클래스를 경험하는 겁니다. 그렇게 한다면 안동분들과 대화도 나눠볼 수 있고 조금 더 안동이 가깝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이안의 안동여행 체험 브이로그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해봤던 체험은 카페 설렘 쿠키 만들기 클래스입니다. 안동 도심에 위치한 카페 설렘이라는 곳에서는 쿠키 만들기 클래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쿠키, 마들렌, 머핀, 케이크 등 다양한 베이커리 쿠킹 클래스를 일 인 일만 원부터 참여할 수 있어요. 소규모로도 진행이 가능해서 친구끼리, 연인끼리, 가족끼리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약 시간에 맞춰 방문하면 미리 쿠키 만들기를 위한 재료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만드는 시간은 굽는 과정까지 총 한 시간 정도 소요돼서 괜찮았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옆에서 친절하게 도와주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맛있는 쿠키를 만들 수 있었죠. 만들기도 쉽고 안동 여행에서 쿠키라는 기념품도 가져갈 수 있어서 저는 꽤 괜찮은 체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앞치마랑 장갑도 꼈어요.
이렇게
버터 냄새 너무 좋다.
왜 그러냐면 얘들이 요렇게 칼질하고 조금씩 넣어줘갖고 이렇게 완전히 가리지.
그 모양을 마음대로 해도 되는.
이렇게 얘들
다 만들었어요. 예, 이거 보세요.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이게 그만큼이죠. 뭐 하신?
<laughs> 얘도 재밌네요.
네.
<laughs> 예쁘게 잘하시네.
두 번째로 해봤던 체험은 경북산림관광치유협동조합에서 하는 천아트입니다. 참고로 경북산림관광치유협동조합은 경북문화여행주민사업체인데요. 여기서는 숲체험, 천아트, 이엠 미스트 만들기와 같은 다양한 원데이 클래스를 열고 있어요. 체험 리스트를 보면 짐작하시겠지만 모두 자연과 관련된 체험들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 천아트를 체험했습니다. 천에다가 빨아도 지워지지 않는 물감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보는 체험이었는데요. 저는 가장 쉬운 그림인 바람에 흩날리는 나뭇잎을 그려보았는데 나뭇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이 뭐였지? 라고 생각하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을 조금 더 관찰하고 다녀야겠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약 한 시간 정도 진행이 되었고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은 작품을 만들게 되었어요. 이곳에서 하는 모든 체험 비용은 만 원 내외로 비싸지 않습니다.
음, 아주 좋아요. <laughs> 오, 잘하신다. <laughs> 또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
잘하셔요. 잘하신다. 체험하시는데 잘하셔요. <laughs>
제가 이거, 이런 걸 해보면서 느낀 거지만 선생님들은 항상 칭찬을 잘해주셔서 자신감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이런 걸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아니에요. 정말 잘하셔요. 처음에 잘 이렇게 못해요. 재밌죠?
네, 뭐 아무 생각 없이 약간 스트레스도 풀리고.
음, 음, 예뻐요.
감사합니다.
선생님의 작품들도 구경할 수 있었는데요. 조금 더 열심히 연습해서 이런 멋진 천아트 작품을 만들고 싶은 마음도 들더라고요. 안동 여행에서의 또 하나의 특별한 기념품이 생겼습니다. 세 번째로 해봤던 체험은 토락토닥 도자기 체험입니다. 흙을 만지는 일은 늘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어쩌면 안동 여행과 가장 잘 어울리는 체험이라고 스스로 느꼈던 것도 같습니다. 그만큼 평화로운 시간이었어요. 비용은 평균 삼만 원 정도 하는데 체험 옵션에 따라 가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막 완공이 다 되어가는 새 건물에서 가오픈 형식으로 체험을 할 수 있었는데요. 건물 자체가 안동에서는 보기 힘든 멋진 형태라서 또 하나의 괜찮은 여행지가 될 것 같더라고요. 얼핏 보면 박물관이나 미술관 같은 모습이라 사진 찍으러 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 뒤편에는 낙동강이 흐르고 앞편에는 울창한 산이 있어서 주변 환경도 멋진 곳이더라고요. 정식 오픈하면 카페와 펜션도 함께 운영할 예정이라 도자기 체험도 하고 힐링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두고.
제가 이런 걸 하면서 늘 느끼는 거지만 선생님의 손길은 중요하다.
<laughs> 손바닥 끝에서 손가락 끝까지 다 보면 뚱뚱한 쪽에 알살 쪽 있으면 이렇게 살살살 밀어서 옮겨가면 돼요. 사람들이면 좋겠죠. 난 이거 할 때마다 그 생각이 든다는 거잖아. 옆구리 살 슬슬 밀어가 좀 딴 데로 가고.
아, <laughs> 도대체 뭐가 좋을까 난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그 너무 많은 걸 줄이고 말씀하셔가지고, 야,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
정말 흐뭇하지 않나? <laughs> 자, 그죠? 저 구멍 되니까 좀 맞춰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안입니다. 저는 지금 토락토닥에서 도자기를 다 만들었어요. 보시면 이렇게 그릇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흙을 만지는 시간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만들다 보니까 뭐 흙이 조금 남아가지고 술잔도 함께 이렇게 만들었어요. 지금 햇볕에 말리고 있는데 이거는 바로 가져가진 못하고 나중에 택배로 보내주실 거예요. 까치네? 까치가 너무 크게 우네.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흙을 만지면서 안동을 잘 느꼈던 시간인 것 같아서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 토락토닥 자체가 굉장히 건물 자체가 너무 예뻐요. 이 앞에는 낙동강도 흐르고 있고, 그래서 나중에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안동에 오신 분들 여기 꼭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제가 소개해드린 모든 체험은 사전에 전화 예약이 필수인 곳들이에요. 특별한 안동 여행을 위해 체험을 일정에 넣고 싶은 분이라면 미리 전화해서 예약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약 정보는 설명 더보기란에 적어놓을 테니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렸던 안동 여행 체험 어떠셨나요? 조금은 색다른 안동 여행 방법으로 안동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안의 여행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여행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